안녕하세요. 김 할아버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한 분을 데려올 거고요. 에너지가 정말 금방 찬다. 제가 이번 플레이에서는 잠잘 때랑 산책할 때 빼고는 빨리 돌리지 않는 걸로.
Oh.
되게 벽이 휑하다.
Ooh.
얘네 목걸이에서 소리가 나네.
You.
우리는 배가 고픕니다. 간식을 주거나 <laughs> 먹이 그릇에 채워주세요. 얘들아,
Ah. Enizuk Rubin.
가까이에 놔줄까? 얘들아, 여기 있어.
Yavoya.
먹어. 름이랑 우리 밥 먹어라. <laughs> 뭔가 진짜 이 얼굴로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많이 귀엽네요. 네.
Narabu. Upa.
밥 먹으세요. 우리가 자기 이름이라서 그렇구나. 우리는. 저는 뭔가 얘네가 <laughs> 함께 이야기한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배가 고픕니다. 이렇게 한 번씩 렉이 걸릴 때도 이 빨리 돌리기를 통해서 잠시 풀어주고요.
Wazoo. Turup.
밥 먹어. 그다음에 르미는, 일단 내가 목욕을 먼저 해야겠다.
Quimba.
어우, 이거 정리하기, 말리기 다 마른 상태 아니야?
Shapin Ravuda.
아, 아니네.
Oh. Oh.
너 목욕 좀 할게. 돌려놓고 밖을 나가서 그런가? 몸이 찝찝해요. 귀엽네요, 그쵸? 왜 너 설마 용변? 무슨 일이니 해볼까? 함께 모험하기. 귀엽네. 일단 목욕을 다 하고 뭔 일인지 물어보자.
Oh, Wibisu.
이게 제가 어제 플래닛 코스터를 해가지고
Oh, Rabana.
이렇게 반대라서 헷갈려.
Schwabe. Oh, Yerb. <laughs> Jabui.
너 목욕하자.
Jabafa. Oh, ho. Oh, Naya Booyah.
나 화장실. 잠깐만요, 할아버지.
Fry.
화장실 좀 쓸게요.
Anchibi. Gumao. Oh, yum. <laughs> Yeah, yum. Bombufa. Oh, oh. Fimti.
왜 싫어? 약간 부정의 의미로 들리는데? 아우 아우 하는 게.
Tiru Ufa. <laughs> Ambuya. <laughs>
아휴, 내일은 반드시 찾을 것이요. <laughs> 어디서 찾을지 모르겠는데 여튼 내일은 반드시 찾을 것이야.
Wadisa. Ah.
이 공간에 거의 그냥 이 공간에 있는 것 같은데? 소파가 좋아서 그런가?
Arvane Zonko. Whoa. Ha ha.
괜찮아. 지금 밤이긴 하지만 나가보자. 이거 정리 깔끔하게 해주고 이거를 치우기?
Yibsy.
치우기로 하면 되나?
Ah. Oh, Rizap. Lempton Fana.
쇽. 저거는 버그 같은데 일단. 어디 가지? 배가 좀 고프니까 식당을 갈까요? 뭔가 국물 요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헉! 브리또! 브리또 추가합니다. 아, 쌀국수 여기 있네. 근데 쌀국수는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저랑 잘 안 맞나 봐요. 네, 쌀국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So.
Yib Sul. Wakaru Bukwam.
Ah. Zenmei, Fusharn, Harfin Shababa.
Fibna.
Noyaspa.
아유, 여기 같이 먹으러 올 사람이 없네. 물론, 나의 친구 도미닉이 있긴 하지만,
Purple Perpana. Kirasha Yabasane.
Ospa.
좋아요. 그러면은 그냥 물에다가 쌀국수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나는 주변을 살펴보자. 근데 여기 사람이 없어. 아무도 없네. 청소년. 아, 어디 노인이 없나. 이거 뭐야? 아, 그냥 거기네요. 한 번씩 댄스 파티가 열리는 그냥 돌이 있는, 여기. 고대 유적지. 음식은 아직인가? 청년, 아이고, 어떡해. 우와.
Radish.
식사하고 한잔하고 가시나 봐. 혼자 사는 삶도 좋지. 그치만 뭔가 누가 있으면 좋겠다. 이거 화장실인가? 화장실이구나. 음식은요? 아직인가요? 제가 더 둘러볼게요. 아니면 그냥 아예 찾아가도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건 좀 아닌가? <laughs> 지도 보고 찾아가도 되긴 되잖아요. 너무 좀 억지스럽긴 한데, 아, 여기 부근에는 사람이 좀 있는데? 음식 나왔다. 맛있게 드세요. 요리 기술 어느 정도 돼야 이거 배울 수 있지?
Oh, oh, Shaho.
Afan Shibi. Bobana Follower. Tanquillo She. Yuxanao.
뭔가 젓가락질도 마스터하면 좋겠다.
Wadisa.
응?
Ooh, you.
입에 맞나 봐.
Ospa, oh, ah. Usma Vadish.
오!
Ah.
Oh.
다 먹었습니다. 이거 그럼 만들 수 있단 뜻인가? 빨간색 뭐죠? 불타는요. 일단 계산하고.
Narabu, Upa.
지금 아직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명랑한 공간, 자연광, 그냥 이 정도? 자, 어디 봅시다. 명상을 좀 해볼까요? <laughs> 뭐야, 이 사람 여기서 일하잖아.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 참 잘 만들어놨다. 오, 뭔가 집으로 개조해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좋았어. 명상. 사실 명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긴 해요. 뭔가 유일한 명상 시간은 잠들기 전에 그냥 눈 감고 누워있는 그 시간? 여러 가지 잡생각이 많이 나면서 안 좋은 생각 떠오르면은 그건 다시 집어넣었다가 다른 생각하다가 아 하고 잠드는 그때가 뭔가 유일한 명상의 시간이네. 뭔가 진짜 잠들 것 같아. 같이 해볼까요? 명상을. 아, 진짜 졸려. 여기 누구 없어요? 아, 이거 명상만 해서는 안 되는데. 헉, 우와, 뭐야. 명상하는 동안 김할아버지는 루이스 에릭과 가졌던 좋은 시간을 흐뭇하게 회상했습니다. 오, 뭐야? 좋은데? 루이스 에릭이면 누구야? 거기 그 사람 아니야? 제가 다른 플레이 할 때 봤었던 사람 같은데? 뭔가 덩치가 좀 있고 머리카락이 없고 그분 아닌가? 그분 맞지 싶은데.
이 사람 선생님이세요? 어? 진짜네? 아니, 추워요? 요, 들어와요. 옷이 너무 얇은가 봐. 안 돼. <laughs> 안 돼. 다행이다. 이거 하나 수강하자, 수강. 정신 집중, 원기 집중, 정신 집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새벽에 왔나? 사람이 없잖아. 응? 책도 읽고 계시네. 아, 안녕하세요.
Uza.
반갑습니다.
Ah, Suna Nibnub. Yibakoi.
추워, 추워.
Punch.
괜찮아요? 요가 하다가 이거 돌아가시진 않겠지? 실내에 있으니까 아마 괜찮을 겁니다. 직원들 뿐이야. 뭐야. 직원도 수강 들으러 오는 건가? 자, 퇴근 후에 한 번 더 요가를. 아, 여기는 맞아. 이분은 바에 있던 분이지? 시작합니다. 되게 좋다. 여유로워. 뭔가 애써서 크게 해야 할 게 없다는 게, 물론 그게 좀 너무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So.
뭐, 왜? <laughs> 왜요? 왜 안 따라해요? 무설탕 캐럽 코코넛 케이크를 구울 수 있습니다. 요가에서 보트 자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어우! 선생님! 오! 아이고, 아이고!
Ralsh.
아니, 어르신들이 없어. 안 되겠다. 지도로 그냥 찾아야겠네.
잠시 빨리 넘길게요. 아, 이제 마무리인가 보다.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마무리하고 끝.
Oh, Shushka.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Rospagoy.
네. 뭐지? 감사 인사를 하고 싶은데. 됐다. 일단 인사 좀 나누고, 네, 집에 갈게요.
Ah, so.
안 쉬어도 되나? 뭔가 에너지가 빨리 안 닳는 것 같아요. 왜죠? 저 사람도 요가 강사네. 일단은 어쩔 수 없어. 지도를 열어보자. 라지는 성공한 요리사지만 항상 걱정이 많은 그의 어머니는 그가 언제 좋은 아가씨를 만나 가족을 이룰 것인지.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아들이네. 라소야 지타씨? 아, 오키, 오키. 두뇌 강화 요가 수업이요? 아니요. 그래도 기왕이면 우연히 만나는 게 좋으니까 이 근처에서 약간 서성거려 볼게요. 날이 춥습니다. <laughs> 이 시간에 밖에 잘 나오진 않겠지?
Up. Hobie Rochibal.
이 심은 뭐야? 완전 처음 보는 것 같아.
Zilny Zatork. <laughs> Yoshona.
오,
Yoshona Wari.
어때요? 오! 이런데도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하다니. <laughs> 저거 성공하고 기분이 좋아졌나 봐.
So,
자, 아들 나왔죠? 얘랑 친해지자, 일단. 그러면 되지 않을까? 저랑 같이 농구하실래요? 인사하자. 어머니는 어디 계신가? <laughs> 안녕하세요.
Lovo, Kennethoy.
반갑습니다.
Umfra.
인지적 집중법에 대해 한번 우리 토론을 해볼까요? 여기도 동네가 참 멋있구나.
Revish. House Quetzal Ridge.
나왔다.
Sibuna Parble Barbe.
따, 따다다다, 따다, 따다다다, 따다. 저기, 실례합니다. 저기요.
Rogi. Nuloy, huh? You dumps
안녕하세요.
Okay.
안녕하세요.
Watanabe. Merkid Kaboy.
Kasib.
Ah.
Nabasan.
Sul.
아니, 너 말고, 안녕하세요.
Olaba.
Tambra.
Flurbus.
Wisub.
Ah.
같이 농구 한번 해보실래요?
Quexi Pazunia. Nefia.
Kubepa Fredishe.
어때요?
Kwambu Fallery.
엄청 자신감이 넘치는 걸음걸이이다. 저게 무슨 걸음걸이지, 근데? 생각이 안 나요.
Uh-huh.
보라색 좋아하시나 봐요. 저도 여기 보라색 묻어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심들이 텔포를 많이 하지? 새벽 운동.
Hey.
뭐야. 오, 와. 화장실이요? 오케이, 오케이.
Guanatoma.
화장실 갔다가 구름 보자. 아니, 아니, 선생님. 화장실은 다녀오셔야죠. 화장실 어디 있습니까? 네, 다녀오세요, 일단. 다녀오세요. <laughs> 화장실이 왜 이렇게 멀리 있냐? 농구 아직 하고 있나? 어? 여기, 아직 하고 있네. 구름 한번 같이 봐요.
Baby Ponka.
Uh-huh. Ah, Sul Sul.
아니, 일단 이야기를 좀 해볼까?
Chiruna.
직업이나 아니면 관심사. 피곤하네. 젠장. 좋아하는 작가에 대해 토론하기, 알아가기. <laughs> 뭘 그렇게 보고 있나 했네. 안녕하세요.
New
Fenoy?
Vaccine.
<laughs> Bombay.
속물.
Tubi Yix.
Lovo.
속물 좋지?
Canthoy.
Zarnsmushka. Naya Vuya Abasirk.
바로 선물 드리자. 아우, 이건 너무 비싼데?
Vipaten Velish.
선물로 일단 그냥 기분
Bekanoi Yishla.
Son of Diola?
좋게끔 한 1000시물
Mm-hmm.
Oh, Shubirao.
정도만. 저기.
Fuquam Sawubi.
Ah.
Ufarao.
Oh.
Shinsiba.
Ah!
아하!
Manji.
깔깔!
Mad Banu.
Sator.
돈이 최고네, 역시.
Glaive Narza.
Watuni.
친밀도 그냥 한 번에 빡 하고 오르네요.
Subsito. Timba. Timba Combo.
Ah, Fricagene.
직업에 대해 물어보자.
Yibsy. Fadesh. Urazap? Ah, Suna Nibnub. <sighs>
길거리 음식의 단골이라고? 샌미슈너 타임즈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면
Marco Halai.
Oh.
그냥 길거리 단골이야, 뭐야.
Tizo.
<laughs> 하나만 해.
<laughs> Aro. Ah, Zoso.
갈까? 어, 간다고 하자. 다음에 봐요. 네, 다음에 봅시다. 일단 피곤한 것도 있고 해서 집에 가야 돼. 자고 있다 보면 오겠지? 어? 가야 돼요? 아, 뭐야. 아니, 뭐야. 멍멍이랑 춤췄습니다. 너무 더러워. 공중 화장실? 좋아, 잠을 좀 자고. 안녕, 할아버지. 당신이 우리 유쾌한 사람들에 가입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요. 됐어요. 관심 없어요. 너무 뭔가 매정하다. 아, 하긴 근데 확실한 표현이긴 하지. 일단 어느 정도 채워주시고, 침대 완전 좋네요. 또 뭐 하나 먹을까요? 하여간 맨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지겨워. 이거 얼마나 남았어? 3일? 그러면은 피자 먹자. 집에 피자 있는데 갑자기 확 땡기네. 페퍼로니 피자
Ho ho, Wanjini.
하나 먹을까?
근데 약간 시간이 애매하네. 뭔가 한 4시? 이때쯤 되면은 배는 약간 고픈데 뭔가 먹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4시네? 왜냐면 조금만 있으면 저녁 먹어야 되는데 하긴 저녁을
Yavoya.
많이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하지만 맛있게 먹으려면 오늘도 김할아버지 댁은 평온합니다. 애들을 한 번에 그냥 같이 산책시킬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둘 다는 아마 안 됐죠? 산책 가자. 뭐 싫어? 왜? 둘 다 돼요?
Tissaweeb. Managa.
얘 어디 갔어? 둘 다 안 되지? 목욕시키기. 아예 안 나오네.
Zoma Froy.
미안하지만 그러면은 일단 너랑 산책을 갈게. 갔다 올게. 집에서 기다려.
Huh.
가자.
Oh.
산책? 아, 드디어 가는 건가? 좋아요. 산책에서도 빨리 넘기겠습니다. 놀러 나갈 시간입니다. 아, 가야 되는군요. 네, 갑시다. 미안해, 루미야.
Hobiro?
집에 찾아갈 수 있지?
Shulsul. Sure, sure.
그래. 이따 집에서 보자. 갑자기 버림받았어. 루미야, 집으로 와. 할아버지 이따 오실 거야. 어? 이따 오실 거니까 집에 가자.